차 가운데 놔두고 막 가운데 막 여기 왔다 갔다 하는 거 막 앞으로 막. 어, 올라 어쩌라고.
It calls me to the ocean, takes me wandering through the stream. My restless imagination, but for now, I want my feet on the ground, 'cause I feel like going home. I can float above the ceiling. I like drifting through the air.
그러면 오전에 한 바퀴 저 광주로 갔다 왔다게 뭐 아가씨들이 뭐 그 시기 그때 야당이거든. 아가씨들이 뭐 그냥 막 그냥 죽고 그냥 공수부대야 그때. 공수부대들이 막 그 시기 한다고 그냥 그러고 해서 그거를 이제 누가 그랬더만이야. 보라, 너 운전 잠깐 네가 가 운전하고 가거라. 그냥 운전도 엉터리 엉터리 운전도 지대로 못해. 포천 그 그때 뭐 가가지고 그 되게 뭐랐더만이야. 내 생각에 포천 그, 그, 거기서 그 내 공수부대한테 그 시기 당했어, 그다.
강보이, 강보건이가 죽었다네 흑계야. 근데 공장했다 못, 못 가져가게 되더라고요. 그 시체가 근데 우측 여기 좌, 좌측 해필 집에서 보니까 여기 그, 그, 여기 맞았더만 직통 그. 이게 탁 운전대 잡고 탁 그시인데 빼다 빼다 시기를 못 뺐던 모양이야. 그래서 딱 택해가지고 있은 게. 그래 동네 양반들이 그럼 빼가지고 옥복에 지금이가 기어 기어 보거라 보거라 그러고 그 말기지만은 잘 어쩌고 없지. 그렇고 파딱파딱한 놈이 그러고 하면 그 나도 그냥 그 시간에 기가 막히게 눈물도 안 나고 그때 당시에 지금에 참하고 너 고생 많이 했고 그렇지 아들 그런 다음에 그래가지고 저기 성도 그놈의 합병 났는가 아파가지고 그때 나중에 그걸 한 삼 년 후로 죽었지만은.
Imagine there's no heaven. It's easy if you try. No hell below us, above us only sky. Imagine all the people living.